네, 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이제 오늘 오전 경기거든요. 목요일 오전 11시 경기란 얘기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지금 오전 경기라 지금 시간이 얼마 없긴 합니다만은 LA 클리퍼스 대 댈러스. 지금 시리즈 전적 2대 2거든요. 그러나 이제 댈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돈치치 선수가 지금 정상 컨디션이 아닌 것은 지금 확실하거든요. 나온다 치더라도 정상 컨디션 아닐 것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LA 클리퍼스 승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기가 이제 시애틀 대 오클랜드거든요. 시애틀은 이제 플렉센이 나옵니다. 플렉센. 두산에서 뛰었던 플렉센이거든요. 지금 최근 기세가 좀 괜찮습니다. 5승 2패거든요. <clears throat> 괜찮긴 합니다. 오클랜드는 이제 마네아 선수가 나오는데 오클랜드 마네아 선수도 좀 괜찮거든요. 그러나 시애틀 타자들이 좌투수에게 굉장히 약하거든요. 굉장히 약한 면모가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오클랜드가 어저께 역전승을 거뒀다는 얘기거든요. 그 기세가 오늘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기세상 오클랜드 승을 가져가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LA 클리퍼스 승, 그리고 시애틀 패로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이렇게 끝내보겠습니다. 지금 마네아 선수, 오클랜드의 마네아 선수 지금 점차적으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공이 점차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오전 경기입니다. 오전 경기. 오전 11시 경기입니다. 오전 이렇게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